조경 의무에 관한 설명인데 틀린 거 찾으세요. 그래서 1. 건축 면적이 200제곱미터 이상의 건축물을 건축하면 적용합니까? 이 돼지 같은 자식. 이 돼지, 이 건축 면적 아니라고 했잖아. 내가 왜 맨날 이 돼지라고 했겠어. 대지 면적이 기준인 이유가 뭐냐면 조경을 어디다가 하지? 건물 안에다 해요? 대지에다 해? 그럼 대지 면적 200 이상에다가 건물 지으면 무조건 적용해야 돼요. 그러니까 대지 면적 기준이지 건축 면적 기준이 아니다. 틀렸다. 그리고 1번의 건축주는 용도지역 건축물 규모에 따라 조례가 정하는 바에 따라 적용을 해야 됩니다. 근데 가설건축물이면 3년 뒤에 없어지니 적용 의무가 없다. 적용이 불가능한 시에 준공이 됐어. 그럼 적용 못하죠. 그럼 일정한 시기까지 너 적용할래? 할 것을 조건으로 조건부 임시사용승인 할 수 있다. 이거 옥상에 적용하는 거는 이 옥상 가면 이런 거 적용해 놓은 거 있죠. 솔직히 여기 위에 옥상 올라가 봤어요? 가면 적용 있을 거야. 왜 했을까? 원래 여기 대지에다가 적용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 적용 면적이 만약에 10% 정도로 해야 되는 거다. 그러면 여기 주차장으로 더 쓰고 싶으면 옥상에다가 적용을 하라는 거야. 적용한 요 전체 면적이 얼마를 3분의 1을 대지 안에 적용한 걸로 상계시켜 주겠대요. 그러면 옥상에 적용하면 여기 주차장 더 만들 수 있죠. 그랬더니 여기다 왕창 만들고 밑에다가 적용 안 해버리면 너무 하니까 2분의 1을 초과해서는 안 된다고 돼 있어요. 그래서 옥상 면적의 얼마를 3분의 1을 대지 안에 적용 면적으로 산정해 주되 2분의 1을 초과, 50%를 초과할 수는 없다. 보세요. 건축물의 옥상에 국장이 고시하는 기준에 따라 옥상에다가 적용했죠. 옥상 부분 적용 면적이 얼마를 3분에 해당하는 면적을 대지 안에 적용 면적으로 산정할 수 있다. 있죠. 맞다. 그래서 틀린 거는 1번이 틀린 거지. 이제 뭐 일요일 날 하는 특강은 이제 마지막이니까 그날에 이제 백서 할 건데 이날 효과를 높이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어. 방법이 백서 문제를 풀어갖고 오면 너무 좋은데 일반적으로 그걸 다 풀고 올 수 있는 시간적 여유는 없을 거야. 뭐냐면 100문제가 있는데 그걸 다 푸는데 또 하루 걸려요. 그러니까 그 문제집 풀기 전에 우리 그 십곡태 있죠. 십곡태 특강 대부분 다 봤죠. 특강 못 들었으면 그 책이라도 한번 70페이지인가 80페이지 정도 될 거야. 그거 이제 싹 뭐 이렇게 훑어보는데 시간이 뭐 빨리 걸린 사람은 뭐 3시간 만에 볼 수도 있고 뭐 오래 걸린 사람들은 오래 걸리겠지만 그냥 한 번이라도 이게 뭐가 있었는지를 보고 온 다음에 내 다음날 문제 풀 때 좀 어려운 문제도 있고 해요. 그래서 문제 풀 때 아 이런 문제는 시험장에서 넘어가야 된다. 아니 이건 풀어야 된다. 뭐 이런 것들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한 번을 보고 와야 돼.